네, 여러분, 오늘은 익히 아시는 바와 같이 김경수 배우의 막공의 무대 인사가 있을 예정입니다. 김경수 배우를 박수로 그리고 카메라로 <laughs> 같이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피아노 앞에 계실 건가요?
네, 저는 피아노가 좋아서. <laughs> 일단 네, 저는 사실 먼저 일단 막공을 인사드리게 돼서 또 송구스러운 마음도 있고 또 두 <laughs> 분도 아직 막공이 남았는데 제가 좀 이른 막공을 하게 돼서 너무 또 죄송한 마음도 있습니다. 또 이런 얘기를 할 기회에 두 분도 빨리 퇴근하셔야 되는데.
아, 아닙니다.
아니, 문제 없어요, 문제 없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, 걱정하지 마세요.
길게
<laughs> 네.
예.
하십시오. 예. 오늘 공연도 일찍
길게 하세요.
아니, <laughs> 아니요.
시작했잖아요.
그냥 어쨌든 너무 오랜만에 또 이 작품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, 트라이아웃 때 그리고 그 전에 또 창작 산실부터 시작됐었던 이 광염 소나타가 또 지금 많은 관객분들의 사랑을 받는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 감개무량하고 언제나 감동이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. 그 자리에 제가 또 여전히 또 무대 위에서 존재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, 또 막공도 또 너무 제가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또 감사한 정말 좋은 타이밍이고 좋은 무대였던 것 같아요. 또 이번에 또 너무 좋은 배우분들도 많이 알게 되었고, 또 좋은 스태프분들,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생하시는 또 우리 환상적인 연주자분들, 진짜 그들이 있어서 저희 아주 정말 <laughs> 부족하고도 부족한 이 연주가 커버가 됐던 것 같은데 너무 연주자분들한테 너무 죄송했던 것 같기도 하고 든든했다는 말을 더 하고 싶고요. 또 같이 연주해 주신, 그리고 같이 또 이렇게 합을 맞춰주신 관객분들도, 우리 연기자분들, 배우분들, 스태프분들 모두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싶습니다.
네, 너무 아쉽지만 네, 저는 또 열심히 또 계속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많은 분들께 <laughs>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광염소나타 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6월 4일까지 계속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저희는 마지막 인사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6월 4일까지 광염소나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다시 한번 김경수 배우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.
아,
예, 김석진.
고맙습니다.